안녕하세요. 속쓰림과 위염 때문에 고생이시죠? 오늘 위벽을 보호하고 위장 기능을 튼튼하게 회복시켜줄 음식 top three를 오십 초 안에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해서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 영상으로 속 편안한 생활을 시작하실 거예요. 자, 바로 시작합니다. 삼 위 양배추와 브로콜리입니다. 양배추의 비타민 U와 K는 위벽이 손상되는 것을 막고 재생을 돕습니다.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은 위염의 주범인 헬리코박터균을 억제합니다. 익혀서 드세요. 이 위 마와 감자입니다. 마의 끈적한 뮤신 성분은 이 점막을 강력하게 코팅해 위산으로부터 위벽을 보호합니다. 감자는 알칼리성으로 위산 중화에 탁월하죠. 갈아서 부드럽게 드세요. 대망의 일 위, 꿀과 생강차입니다. 꿀은 살균 효과와 함께 위를 편안하게 해주고 생강은 소화액 분비와 위 운동을 활발하게 해줍니다. 따뜻하게 차로 드시거나 꿀을 타서 드세요. 자, 오늘부터 양배추, 브로콜리, 마, 감자, 꿀, 생강차 이 세 가지를 꼭 챙겨서 속쓰림 없는 편안한 식사를 즐기세요. 슬기로운 건강생활이 응원합니다. 지금 바로 구독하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.